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11월 21일 금요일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스닥 흐름이 좀 좋지 않습니다. 코인 시장은 결국 나스닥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물론 서로가 같이 갈 때도 있고 다르게 갈 때도 있지만은 최근 시장은 자산 흐름상 나스닥 시장이 살아나야 코인 시장이 좀 살아날 수 있다. 나스닥 시장이 상승 전환되기까지는 코인 시장은 지루한 형태가 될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스닥 시장을 잘 보시고, 어젯밤 미국장이 영 좋지 않습니다, 패턴이. 그래서 나스닥 시장을 좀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코인 시장은 큰 흐름상 하락 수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패턴을 보면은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예전하고 반대의 어떤 패턴이 나오고 있죠. 하락 순서가 소형 alt, 또 업비트 같은 신규의 상장한 소형 alt, 신규 alt들이 먼저 하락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대장 alt, 대장 alt 중에서도 제가 그랬죠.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보다도 에이다가 상대적으로 약하다. 그리고 수이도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고 있다. 그래서 대장 alt들이 그 다음에 약한 형태를 보이다가 이제는 나스닥이 하락을 하니까 비트코인도 조정이 좀 나올 수 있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하락 순서가 예전에는 여러분 비트코인 올라가면 하면은 alt가 순환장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반대입니다. 하락 순서가 소형 alt, 신규 alt가 먼저 하락하고 그 다음 대장 alt, 그 다음 비트코인 순으로 비트코인이 이제 조금 더 조정이 나올 수 있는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고 잘 분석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하는 게 밈코인 중에서 페페 정도를 보시면서 대응을 해라. 그래서 제가 펭구 같은 코인 지그재그 숏을 계속 대응한다. 비트코인을 보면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은 나스닥 흐름을 여러분 잘 분석을 해야 됩니다. 당분간은 이제 낙폭과대 코인, 즉 소형 alt라든지 신규 코인 중에서 급락했던 코인 중이 산발적으로 반등 흐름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이것은 상승이 아니고 큰 하락에 대한 단기 반등이지 상승이 아닙니다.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은 선물 숏을 들어야 됩니다. 추격 매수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시겠습니까? 이런 패턴을 오늘 제가 신규 코인, 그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에서 놓은 최근에 LA, LSK 같은 종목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렸던 이런 신규 상장 코인, 이번에는 MET2 요 놈이 또 그저께 상장을 했습니다. 이놈 패턴 한번 보시고, 요 놈도 신규 상장하자마자 반짝하고 나서는 중기로 하락한다 그랬죠. 이렇게 신규 코인들이 상장 후 하락하는 이유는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있고, 그 다음에 소형 코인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코인은 상장하면은 반짝 상승할 때 숏을 관심을 계속 가지시라. 자, 시장이 지금 좋지 않을 때는 여러분들의 원칙을 한번 정립을 해야 됩니다. 원칙을. 그래서 나만의 원칙과 기준, 그리고 코인도 종목을 줄여야 됩니다. 나만의 종목 몇 종목으로 줄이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물량을 줄였다가 다시 받쳤다가 줄였다가 받쳤다, 이런 대응을 하셔야 된다. 그냥 막연히 그냥 여러 종목을 묻어놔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매매에 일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큰 중기 추세를 잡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일관성 있는 매매를 해야 됩니다. 저처럼 밈코인 중에서 펭구 같은 종목 계속 지그재그로 이렇게 숏을 대응을 한다든지 이런 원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누이 제가 좀 강조를 하지만은 코인은 코인 선물을 공부해야 되는데, 우리가 선물을 하면은 상당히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것은 단기 매매할 때 그렇습니다. 코인 선물도 1배수로 매매를 하시면 되고, 또 지금처럼 중기적 하락장에는 중기적으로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코인 선물을 단기보다는 중기 공부를 지금부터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코인 선물 종목 중에서 최근에 제가 많이 했던 코인들이 있죠. 이 MIX 코인 등 숏을 쳐서 그냥 묻어놔도 된단 말이죠. 왜 숏을 치느냐? 일단 너무 펌핑이 크게 났고, 둘째는 소형 코인이고, 셋째는 코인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코인 선물을 좀 공부해서 코인 선물을 중기로 매매하는 방법을 연구를 한번 해보시고, 레버리지를 1배나 2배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오늘 코인 선물 종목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한번 체크를 해보겠는데, 지난 시간에 제가 SON 숏을 말씀드렸죠. 단기 급등 코인이라고 숏을 봐야 된다. 지속 중기로 계속 보유해야 됩니다. 그 다음 H코인 오랫동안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M코인 조금 탄력이 좋지는 않지만은 M코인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 체크해보고, 그 다음에 MIX 요 코인은 제가 지속적으로 숏한 종목인데 최근에 단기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 다시 숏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하신 분은 MIX 코인 숏 관심 가지시고, 뭐 OG 요 코인도 숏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십시오. 자, 시장을 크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메테오라 이 종목 어제 그저께 상장을 AS 했는데 패턴이 똑같죠. 음봉이 나오면은 숏을 치라 1번에서, 그리고 중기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한다. B처럼 하락하고 나서 반등 놓으면 다시 빠지고 또 반등 놓으면 다시 빠지고 이런 패턴으로 진행이 될 것이다. 그래서 신규 상장 코인은 여러분 여러 패턴으로 대응을 해 보시라. 자, 전체적으로 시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나스닥 주봉입니다. 나스닥 일봉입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로 호재로 나왔다가 어제 나스닥이 장중에는 상당히 강하게 올라왔다가 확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위에 꼬리를 달면서 음봉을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스닥 흐름이 좋지 않는데 크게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하고 이렇게 주봉 크게 보시면은 나스닥이 비트코인보다 조금 늦지만은 크게 월봉상 보시면은 A에서 중기 상승했던 흐름이 B에서 이제 마무리되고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지점으로 갔습니다. 나스닥도. 그리고 오른쪽 주봉을 보면은 짧게는 여기 1번입니다. 1번에서 상승했던 파동이 2번 조정을 주고 있죠. 조정을 줍니다. 그래서 나스닥은 변동성을 주면서 중기 상승 추세는 이탈한 상태입니다. 앞으로는 큰 변동성이고 중기 상승 흐름은 이탈됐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나스닥 일봉상으로 말씀드리면 여기서는 계속 앞으로 이런 패턴, 변동성 패턴입니다. 그런데 이 나스닥이 올라왔던 이 A 지점 보시면은 이 A 지점하고 그 다음에 조정받는 B 지점하고 이 흐름이 비트코인하고 거의 같다는 거죠. 자, 비트코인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 보시면은 지금 주봉상 요 1번이죠. 요 2번. 그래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오른쪽 일봉상으로 말씀드리면은 요 1번에서 상승했던 파동이 2번에서 마무리되었다. 요 2번 지점이 어디냐면은 여기다 그랬죠. A 지점 일봉상. 여기서부터는 상승이 마무리된 겁니다. 파동상으로는. 그리고 나스닥도 마찬가지 이런 패턴이 나오죠. 지금 나스닥이 B와 같은 패턴이 나오고 있죠. 이런 패턴이 나오고 지금 조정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냉정하게 비트코인은 지금 상승 흐름이 큰 맥상 꺾였다는 것을 인정을 하시고, 그리고 소형 알트나 신규 알트코인이 먼저 하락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조금 더 추가 하락도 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십시오. 전체적으로는 제가 볼 때는 하락 수렴 정도로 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큰 맥상은 저는 이렇게 하락 수렴 뭐 이런 형태로 봅니다. 그래서 큰 하락보다는 이제 지그재그 옆으로 이렇게 좀 출렁거리면서 지지분한 하락. 그러나 상승은 아니다는 거죠. 상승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야 됩니다.
나스닥 시장이 상승 전환하면은 비트코인 매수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하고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이다를 한번 보면은 제가 상당히 좀 약하다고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에이다 보죠. 에이다는 이미 중기적으로 보시면은 대장 코인이지 않습니까? 에이다가 여기 1번에 고점을 찍었죠. 2번부터 이렇게 다시 고점 나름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다 같은 경우는 이미 조금 우리가 대장 코인 중에서도 이렇게 고점을 내리면서 조정을 주기 때문에 앞에 이 저점, 이 저점까지는 뭐 간다 봐요. 여기 보면 B에서는 이제 등락을 계속 하겠죠. 자, 그 다음 또 뭐 봐야 되죠? 밈 코인을 봐야죠. 제가 밈 코인 중에서 계속 페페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페페. 페페 주봉입니다. 1번에 꼭 찍고 2번에 내려오죠. 이제 뭐, 상대적으로 그만큼 비트코인보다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하락 수렴, 이런 패턴을 봅니다. 저는 하락 수렴. 더 내려올 것도 이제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올라가지는 못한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올라가지는 못하고 지지분하게 이제는 하락 수렴 가까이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하락도 상승도 아니다. 다만 상승 전환하기가 아직 시간이 필요하다. 파동상으로 한번 보십시오. B에서 내려오고 지금 C가 내려오죠. 이 파동이 돌라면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코인은 이제는 조금 냉정하게 보시고 조금 더 기다리고, 다만 이제 나쁘게 큰 코인 중에서 단기 반등이 나오는 흐름이 나올 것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추천드렸던 숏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SOON. 제가 그랬죠. 여기서 A에서 급등한 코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1번에서 숏 들어왔다가 손들어 나가다 그랬죠. 그리고 2번 큰 상승 나오고 나서 thank you 저는 하고 다시 숏을 또 들어갑니다. 여기서부터. 3번부터 숏을 들어가고 지금도 숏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고 또 숏을 계속 대응합니다. 그리고 이 4번처럼 이렇게 반짝 상승하면 또 여기서는 여러분 추가 숏을 좀 하고 또 5번에서 좀 줄이는 형태로 중기적으로는 계속 보입니다. 지금 이 코인 보십시오. 벌써 5달러에서 지금 여러분 1달러로 떨어졌습니다. 이런 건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제가 이 순코인은 계속 중기 숏 보유입니다. 그리고 파동상을 한번 볼까요? 1번보다 2번 에너지가 떨어졌죠. 그리고 이 전부 다 하락 에너지이기 때문에 아직 더 하락을 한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밑에까지 더 하락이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H코인 보이죠? H코인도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H코인, 이 코인도 여기 1번 채널에 올라오면 아, 감사합니다 하고 숏이다 그랬죠. 그리고 2번 빠졌다가 다시 3번 올릴 때 다시 숏이다 그랬습니다. 이놈도 마찬가지입니다. 파동상 A부터 하락이죠. 이놈도 계속 중기전의 숏 계속 이렇게 보유합니다. 이렇게 좀 더 보유하고 또 툭 치고 올라오면 이렇게 3번, 4번처럼 올라오면 단타 숏으로, 지금 무포인분은 단타 숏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파동을 보고 또 이 타이밍을 잡아가는 겁니다. 작은 차트에서도 타이밍을 잡아가지만은 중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라. 그 다음에 M코인. 자, M코인입니다. M코인도 제가 그랬죠. A 꼭지 찍고 B 두 번째 봉이 왔다. 이제는 중기로 숏 내려간다 했습니다. 요 B 지점이 오른쪽에 1시간 차트는 여기입니다. B. 여기서부터 이제 하락 파동이 진행 중이죠. 이렇게 작은 1시간 차트를 보시면은 하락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코인 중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중기 보유를 안 하신 분 숏을 이렇게 1번처럼 반등이 나온다든지 2번처럼 반등 나오면은 손절 정하고 단타 숏도 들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MIX 코인 한번 보세요. 요게 제가 말씀드렸죠. MIX 코인. 저는 A부터 중기를 계속 숏을 하고 있고 지금도 일부 보유하고 있고 B에서는 청산을 줬다가 이제 보십시오. 요 C에서 반등이 나왔죠. 오른쪽에 차트에 보면은 이게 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 보시면은 이 부분 A에서 이 B까지 상승이 엄청나게 크죠. 한 100% 정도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오른쪽 이 일봉에서 한번 보십시오. 일봉에서는 요겁니다. 요거. 별표치는 요 부분 빼고 안 됩니다. 이것도 반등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큰 추세를 보고 1시간 차트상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은 이놈 숏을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단타 숏, 이 종목 여러분 이렇게 올라오면은 여기서 2번에서 단타 숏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이렇게 종목을 말씀드릴 때 단기적으로 숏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A에서 중기적으로 한 두세 달을 끌고 이렇게 가는데 지그재그로 끌고 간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SON 코인도 마찬가지고 H코인 특히 마찬가지고 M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다시 예시를 사로스 제가 말씀드렸죠. 이 사로스 코인 같은 걸 가지고 제가 A에서부터 중기를 계속 숏을 한다. 이제 많이 빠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1번에 올라오면 다시 숏을 들어가고 또 여기서 2번에 올라오면 다시 숏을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결론적으로는 계속 하락하죠. 이렇게 중기적으로 1시간 차트 보면 이렇게 하락입니다. 그래서 가끔씩 반짝 반짝 올라올 때는 숏을, 이게 패턴입니다. 그 다음에 OG 코인, 요것도 제가 좀 말씀을 한번 드릴까 싶은데, 요거는 뭐 좀 아직 제가 분석이 좀 덜 된 거죠. OG 코인도 혹시 단기 매매하신 분 숏 좀 관심 가지시고 이런 식으로 좀 지그재그로 빠질 확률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패턴을 우리 한번 보겠는데, 이렇게 패턴 한번 보시면 이 신규 코인 트러스트입니다. 예, 이렇게 상장 후에 이렇게 하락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1시간 차트에 보면 이렇게 A처럼 반등이 나온단 말이죠. 상당히 많이 올라옵니다. 이것도 50% 이렇게 올라옵니다. 40, 50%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오면은 가만히 있다가 올라오면 숏을 바라는 겁니다. 왜냐? 제가 자꾸 숏을 본다 이 말씀하시는데, 비트코인 시장 자체가 지금 상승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소형 코인들은 추세 상승이 아직 이릅니다. 그러나 낙폭은 크죠. 그래서 이렇게 상승 전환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를 따라 붙지 마라. 일본에서 매수를 따라 붙는 것이 아니라 그냥 신규 코인, 소형 코인 중에 이렇게 번쩍 올라오는 코인이 있단 말이죠. 이때 숏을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트러스트고 그 다음에 LA 한번 봅시다. 이 코인도 보십시오. 일봉상 어떻습니까? LA도 보시면은 A에서 중기적으로 하락하죠. 지금 많이 빠졌죠. B에서. 이제 반등이 나옵니다. 이렇게 1번처럼 반등 나오고 2번처럼 반등 나오고 3번처럼 반등이 나오지만은 추세 상승 전환하는 것이 아니다. 아직 비트코인 시장이 살아나야 됩니다. 그래야 상승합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 A 부분이 일봉상으로는 별거 아니지만은 1시간 차트 보시면은 이 B에서 보시면은 엄청나게 올라오는 겁니다. 한 50%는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면은 여기서 다시 3번, 4번에서 숏을 해라는 겁니다. LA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것도 보시죠. LSK. 리스크 코인인데 LSK 코인 한번 보십시오. 이놈도 중기적으로 급락 코인입니다. 근데 최근에 A처럼 급등했습니다. 여기 오른쪽 1시간 차트 보시면 B입니다. 급등했죠? 100% 이상 급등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급등하면은 상승처럼 보입니다. 여러분들 봤을 때는 이렇게 보면은 와, 이제 바닥 찍고 상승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니다는 거죠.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 숏을 잡아라. 결국은 다시 내려간다. 이렇게 그래서 숏을 잡으랬어요. 이렇게 숏을 잡아라. 이렇게 숏을 잡아라. 아셨습니까? 업비트 신규 상장, 여러분들이 업비트를 이렇게 한번 보시다 보면은 최근에는 코인 중에서 이게 급반등하는 코인이 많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좀 한 20, 30% 올라온 코인도 있다면은 이는 코인 중에서 타이밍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시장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나스닥이 올라야 <clears throat> 코인도 상승할 수 있다. 아셨습니까? 그래서 나스닥의 상승이 아직 멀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필요하다. 다만 낙폭 과대 코인 산발적으로 반등 흐름인데 이것도 반등 놓을 때 숏으로 단타를 좀 보시라. 자, 코인 선물 중기로 관심을 가진데 SON 코인, H코인, M코인, 그 다음 MYX 코인은 단타로 이렇게 한번 보시라. 자, 심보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마음을 비우고 흐르는 물과 같이 시장에 순응해라. 파동을 따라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 감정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쌤이었습니다.